네, 안녕하십니까. BMW 칸입니다. 네, 오늘 예전에 제가 올렸던 420i 컨버터블 고객님의 차가 이제 출고차가 도착을 했어요. 출고는 오늘이 아니고 이제 오늘 차가 도착을 해서 제가 차량 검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출고를 하게 되거든요. 또 점심 먹고 오니까 마침 전시장에 도착을 해가지고 바로 이 차입니다. 420i 컨버터블 브루클린 그레이 예쁘죠? M스포츠 프로입니다. M스포츠 프로다 보니까 여기 kidney grille도 블랙으로 들어가고 여기 휠도 블랙으로 들어가요. 진짜 예쁘죠? 자, 이거 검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썬팅을 보낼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BMW 칸입니다. 네, 오늘은 420i 컨버터블 출고가 있어서 제가 주말인데도 출근을 했는데요. 사실 이 420i가 사실 팔기는 어려운 차이기는 해요. 다만 저번 달에 올렸던 420i 그랑쿠페, 420i 컨버터블 영상의 조회수도 좀 잘 나오고 관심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4시리즈 출고를 꽤나 많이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차량도 준비가 됐는데 이게 지금 11시에 출고를 하기로 되어 있는데 고객님께서 10시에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고객님께서 차를 이미 다 보셨는데 아직 이제 세팅은 제가 조금 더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잠시 고객님께 커피 한 잔 제공해드리고 이거 지금 촬영 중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420i 컨버터블 Mspt Pro 브루클린 그레이 모델이고요. 차 진짜 예쁘죠? 제가 여기 광택까지 싹 다 내드리고 유리막 코팅에다가 PPF까지 싹 다 해놨습니다. 자, 저는 이 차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가 앞라인의 디자인, 진짜 뭔가 약간 웅장하기도 하고 굉장히 날렵해 보이죠. 굉장히 세련된 느낌인데, 그리고 사실 이 차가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이 리어 라이트, 이번에 리어 라이트가 바뀌면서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밤에 보면 레이저가 쫙 튀어나오거든요. 레이저 리어 라이트 뒤에 보면 BMW 레이저 적혀있죠. 어두울 때 딱 보면 미래에서 온 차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스포츠 프로는 여기 블랙 휠이 들어가거든요. 거기다가 레드 캘리퍼까지 진짜 딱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출고하기 전에 일단 타이어 공기압부터 맞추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같은 경우에는 저 여기 블랙 시트거든요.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도 이제 풀 체인지가 되고 나서부터 이거 예쁘죠. 여기 커브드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 있고요. 원래 4 시리즈에 surround view 없었거든요. 이제 surround view도 다 들어갑니다. 반자율 주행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기능까지 설명을 출고 때 다 드릴 예정입니다. 사실 저도 이 만약에 420i 컨버터블을 산다면 저도 브루클린 그레이의 블랙 시트를 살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자, 가시죠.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까부터 딜러분들이 차 너무 이쁘다고 이거 사진 한번 찍어도 되겠냐 해가지고 <laughs> 자, 그러면 오픈하겠습니다. 되게 이쁘죠? 특히나 이 차가 이 색깔이 진짜 예뻐요. 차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는 제 깜짝 선물 이렇게 <laughs> 여기 많죠?
아, 맞네요.
제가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많이 챙겨드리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laughs> 네네. 자, 여기 이 차가 사실 이 420 컨버터블 이제 뚜껑 열고 다니실 수 있는데 뚜껑은 지금 여시면 안 돼요. 썬팅을 제가 서비스로 다 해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내일 저녁부터 안에 종이 있는 거 빼시면 되고요.
네.
보시면 안전벨트 여기 있잖아요. 문 닫히면은 이게 너무 뒤에 있잖아요. 이게 앞으로 쭉 나와요.
아유, 진짜 진짜 여자들이 타는.
<laughs> 너무 예쁘죠? 일단은 자, 차량 설명을 저희 오늘 도와드릴 BMW 지니어스 전문가분이시고요. 설명 듣고 나시면은 제가 나중에 다시 와가지고 인사드리고 나머지 과정 진행 도와드릴게요. 네. 네, 지금 고객님 설명 듣고 계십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차 쳐다보면서 가네요. 확실히 이 Mspt Pro 모델이 압도적으로 인기가 좋아요. 그 adaptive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 블랙 휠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레드 캘리퍼. 아, 정말 예쁘죠. 사실 가장 큰 거, 이 kidney grille이 크롬이 아니라 블랙 kidney grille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일단 전체적으로 톤 다운이 된 느낌이 확실히 조금 더 세련됨을 한층 더 해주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혹시라도 인사하신다고 가끔씩 창문 내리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절대 창문 내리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출고 끝! 아, 차 진짜 예쁘네요.